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꽈배기 준비했습니다. 남자친구랑 같이 먹어볼게요. 드디어 디저트 꼬셨어요. 음료는 커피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우선 조금만 맞춰보기.
고구마?
어?
브라운 치즈? 아닌데. 맛있네.
맛있다. 제 생각엔 뭐지 이게? 맛있는데? 근데 뭐지 이게?
치즈 맛나. 맛있습니다.
맛있습니다. 이건 카라멜이다.
다네요. 이게 단단단단.
솔티 카라멜.
버터가 맛있네.
이건 딸기 크림. 이렇게 먹으니까 아까 카라멜이 좀 다 남았지? 숨소리가 너무 거치신데요? 딸기 크림 맛있다. 이게 브라운 치즈.
다나요?
시나몬 향. 딱 시나몬 맛 난다. 그치? 찐득찐득하지? <laughs> 말이 바로 안 나와.
꾸덕꾸덕이네.
아니, 입에 치즈가 엄청 찐득찐득해.
<laughs>
근데 진짜 시나몬 꽈배기 같다.
저 바질 먹고 싶다.
이제 3분의 1 먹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?
항상 거뜬합니다.
그러면 항상 같이 할까?
아니요. 다치고 나서 처음이네요.
이건 반죽까?
네.
<laughs> 바질 토마토. 오, 맛있다. 이게 하나 남아있던 거였어. 유일하게. 근데 숨소리가 왜 거칠어? 뭔가 바람 새는 소리가 나는데 코에서.
응? 안 새는데?
봐봐봐봐봐. <laughs> 봐봐봐봐봐.
전 이제 다 먹었습니다. 뽀또네요, 뽀또.
네, 황치즈예요. 왜 초코만 남은 것 같지?
진짜.
일본 여기부터 먹을 거예요. <laughs>
다 먹었어요. <laughs>
로투스. 아, 간지러워. <laughs>
와, 진짜 달다.
공사판 온 거 같네.
난 로투스 너무 맛있는데? 위에 크럼블이 진짜 많다. 이건 인절미 티라미수다. 응?
땅콩?
아니요. 인절미 맞아요. 정말 제 스타일 아니네요. 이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이 정도 괜찮아요?
네.
와! 이게 코팅되어 있는 초콜릿이어서 더 맛있다. 그치? 초콜릿이 굳혀가지고 크런키 초콜릿. 응?
이 스타일?
응, 이 초콜릿 씹히는 게 너무 좋은데? 초코를 묻힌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? 진짜 딱딱한 초콜릿.
맥도날드 초코콘.
응, 굳힌 거. 진짜 한 개만 먹으면 돼요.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 하면 한 개요. 아몬드 화이트 초코. 맛있다. 완전 고소해.
진짜. 오.
못 먹겠어?
네.
이거 그냥 또 헐 스타일 아니야?
너무 달다.
난 이렇게 코팅된 게 더 좋은데.
티라미수 같지가 않네.
티라미수 같은데?
그래?
응. 그러면?
크림치즈 맛이 더 강해.
크림치즈?
음.
약간 이 마스카포네 치즈가 살짝 시큼하긴 하다. 이것보다는 초코가 더 맛있다. 훨씬.
나도.
진짜? 식감이 너무 좋았어. 바삭바삭해가지고. 얼만큼 줄까요? 오레오 도넛. 위에 이 코팅된 게 식감이 진짜 좋아요.
음.
그래서 어땠어?
맛있었어.
뭐가 제일 맛있었어? 바질?
음.
나는 초코. 겉에 바삭거리는 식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. 효수가 인사할래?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아니야, 좀 더 밝게 해야 돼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아프겠다.
괜찮아요.